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짠! 지난번에 리뷰한 천추상 요광파군의 베이스 조립 리뷰가 되겠습니다. 파트 원에서는 요광파군 본체를 만들어 봤고요. 파트 투로는 베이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설명서 안쪽을 보게 되면은 오, 컬러로 인쇄된 각종 러너와 에스디 캐릭터도 보입니다. 놀라운 점은 무선 엘이디도 들어간다는 점. 자, 그럼 순서에 맞춰서 차근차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스텝 원. 설명서가 좌우 반전으로 돼 있어서 하나의 제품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디 십일 번 그리고 제이 삼 번 여기에 붉은색 엘이디, 자, 큰 불, 붉은색 엘이디를 자, 이렇게 넣어준 후에 파츠를 결합. 오, 디 일 번 또는 이 번 파츠, 다음에 이 사 번 또는 삼 번에 제이 일 번 또는 이 번, 그리고 여기에도 붉은색 엘이디, 그리고 덮개 파츠를 덮어줍니다. 짠! 자, 이 부분에도 역시 디 팔 번 또는 구 번 파츠, 씨 사 번 또는 삼 번, 그리고 디 육 번 또는 칠 번 파츠를 안에 결합, 디 오 번에 아이 오 번, 그리고 파란색 엘이디 큰 거 이 이 번을 덮어줍니다. 자, 이 파츠를 방금 전의 파츠와 결합, 이 일 번에 오렌지 색상의 엘이디 그리고 에이치 일 번으로 닫아줍니다. 그리고 이 파츠를 앞쪽 부분에 결합, 처음에 만들었던 파츠를 아래쪽과 위쪽에 하나씩 결합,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결합한 파츠에 사다리 위쪽 사다리를 결합, 두 개의 파츠를 하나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씨 육 번 또는 칠 번 파츠에 지 칠 번 또는 십일 번 파츠, 그리고 씨 십이 번 파츠를 위쪽에 결합, 반대편 파츠도 동일하게 결합을 시켜준 후에 베이스를 짠! 이렇게 하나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두 개의 파츠 완성. 오, 다음으로 스텝 투, 이 십삼 번 파츠에 지 육 번 파츠, 지 삼 번 parts를 아래다 결합을 시켜주고요. 어, 방향에 맞춰서 짠. 밑에 지 구 번 parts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네요. 그리고 반대편 이십사 parts를 닫아줍니다. 음. 이 십일 번 parts에 방금 전에 결합한 parts를 결합을 시켜주고요. 자, 이 부분에 지 십사를 오, 이 위쪽에다가 결합, 아래쪽에는 지 사 번 parts를 결합을 시켜줍니다. 반대로 결합했었네요. 짠. 그리고 이십이 번 parts로 결합. 이 가운데를 이 오 번, 아, 지 오 번 parts를 통과를 시켜주네요. 어, 짠. 오, 반대쪽으로. 오. 자, 이렇게 해서 고정. 칠 번 parts와 이 구 번 parts를 결합. 반대편에 이 팔 번에 지 구 번 parts 동일하게 결합을 시켜준 후에 이십 번 parts로 닫아줍니다. 그 후 두 개의 parts를 각각 통과하면서 결합을 시켜주네요. 오, 독특한 구조의 음, 짠. 오, 오, 상당히 커다란 베이스. 오. 다음은 스텝 쓰리. 자, 커다란 베이스 하나가 러너였던 A 러너, 이 베이스를 바로 사용을 합니다. 베이스 앞쪽에 blue 엘이디 큰 parts를, 반대쪽도 역시 동일하게 짠. 지 십오 발판 양쪽을 닫아줍니다. 오. 다음 에이치 사 번의 양쪽에 지 십 번, 에프 사 번에 에프 십삼 번 parts, 그리고 방금 전에 결합한 parts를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쪽에 에이치 이 번 엘이디 O가 보이게 yellow clear, 각각 좌측과 우측에 에프 일 번 오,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자, 그리고 처음 등장하는 기판, 오, 스위치가 보이네요. 자, 선 조심해서, 자, 우선 분리 후에 테스트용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래쪽 기판 보이는 부분에 맞춰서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딱 들어가네요. 아, 우선 아래쪽부터 통과하면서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에프 오 번에 통과시켜준 후에 기판에 있는 이 단자 부분에다가 연결. 자, 이렇게 연결한 후에 다시 결합을 시켜줍니다. 어, 나름 생각보다는 쉽게 진행하는 것 같네요. 짠. 자, 선을 이쁘게 잘 정리한 후에 두 개의 파츠를 닫아줍니다. 조심해서 짠. 오. 밖에서 보면 이런 형태. 어, 저는 미리 테스트해서 한번 결합해 본 상태라 이렇게 라인만 나오게 조립해주면 됩니다. 이 상태로 본체 반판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준 후에 어, 이쪽 베이스와 결합을 시켜주네요. 뒤에서 보면 이런 형태. 쪽 지 이 번 파츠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선을 건들지 않으면서 짠! 오! 생각보다 어, 잘 진행이 됩니다. 무리 없이 반대편도 음, 방향에 맞춰서 짠! 음. 다음 베이스 중앙 부분에 clear blue parts 아이 육 번을 결합을 시켜줍니다. 어, 이 파츠 방향에 유의해서 짠! 오. 자, 이 긴 회로판을 가운데 있는 부분을 방금 전에 분리됐던 이 파츠와 결합을 해주네요. 오. 선을 연결해준 후에 아래쪽 기판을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조심해서 짠! 오. 그리고 뒤쪽으로 나와 있는 선은 이 안쪽을 통과시켜주네요. 그리고 나머지 선은 정리. 처음 만들었던 두 개의 베이스, 어, 이쪽을 두 개의 베이스 파츠 통과를 시켜줍니다. 오, 자, 이렇게 반대쪽도 오.
그리고 등장하는 커다란 B runner. 자, 아래쪽 베이스 담당이죠. 자, 이렇게 무선 엘이디를 작동할 수 있게 하는 장치를 넣어준 후에 아래판과 결합을 시켜줍니다. 다음으로 양쪽 무선 엘이디 역시 블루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오! 야, 상당히 커다란 베이스. 와. 이 뒤쪽에 또 베이스를 결합. 오. 또 주어지는 기본 사양의 배터리 박스. 자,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결합해준 후에 이 뒤쪽에 보이는 파츠와 연결을 해주면서 기본 베이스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무선 엘이디까지 사용할 수 있는 베이스 파츠까지 결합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추가로 있는 베이스 파츠. 베이스 밑에 조립했던 파츠와 그리고 추가 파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파츠로 결합. 우선 베이스 파츠의 버튼 파츠를 결합을 시켜주고요. 음, 자, 이렇게 어, 앞뒤 구별해서 짠. 베이스와 마찬가지로 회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으니 조심해서 이 파츠를 결합해주면 이렇게 앞쪽으로 회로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버튼. 오. 각각 엠 이 번과 엘 이 번을 결합. 이 파츠를 앞쪽, 오, 반대쪽 파츠까지, 오, 음, 반대쪽 파츠까지 결합해줬습니다. 아, 앞쪽을 슬라이드 하면서 결합하는 방식이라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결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주인공 요광파군의 베이스 완성. 와, 야, 파트 투로 리뷰를 따로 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오, 베이스가 상당히 큽니다. 오, 어, 디테일을 간략하게 보게 되면은, 어, 각종 엘이디 파츠가 들어가면서, 자, 이쪽에도 엘이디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오, 베이스 버튼들. 야, 아직 기믹 리뷰를 하지 않았는데도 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오호. 자, 그럼 과연 어떨지. 파트 투 천추상 요광파군의 베이스 조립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파트 쓰리에서 한번 엘이디 기믹과 요광파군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바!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